Welcome to Lala English Channel. This is Stephanie. 예, 저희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저는 스테파니 채널 주인장이고요. 네, 오늘은 어, 쉽고 즐겁게 시작하는 영어 회화 시작반입니다. 시작반이지만 시작한 지 꽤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오십 번째 강의입니다. 일 반, 이 반 강의 함께 하고 있고요. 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아주 쉽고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갑자기 어려워지지 않고 쉽게 쉽게 삼 년을 채우셔서 영어가 어, 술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옹알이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옹알이를 하지 않고 영어를 하시길, 하시려고 하기 때문에 말이 안 나오는 겁니다. 옹알이 코스입니다. 아주 중요한, 예, 옹알이 없이 애들이 말 못하잖아요. 그 과정을 잘 생각해 보시고 내가 옹알이를 한 적이 있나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랄라 English 채널이 아주 중요하고 음, 네, 소중한 클래스입니다. 예, 옹알이가 없이 어, 영어를 날로 먹으려기 때문에 안, 되, 안 되지만 우리는 날로 먹지 않고 예, 착실하게 옹알이 과정을 거쳐서 쉽게 쉽게 영어를 합니다. 네, 일 반, 이 반 강의 잘 따라오시고요. 오늘이 오십 번째 강의니까 음, 일 번 강의부터 들으세요. 그래서 어, 재생 목록에서 일 반 여, 영어 회화, 이 반 회화 과정을 일 반하고 이 반 두 개를 한꺼번에 같이 따라오시면 시간도 많이 안 들고 쉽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설명 들으시고요. 신나게 많이 따라 읽으시고요. 실전 연습까지 세 가지 세트로 올려드리니까 실전 연습은 한국말 보고 줄줄줄줄 연습하셔서 예, 그것까지 마치셔야지 그 다음 단계로 나가십니다. 볼게요. We are the Amoroso family. We are의 줄임말이죠. 우리는 뭐뭐입니다. We are의 줄임말 we are, we are, we are 이렇게 되죠. 아모로소 이제 그 성이에요. 성. 그래서 아모로소 가족입니다. 우리는 아모로소 가족입니다. 그래서 뭐 네 명이나 뭐 다섯 명이 예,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는 아모로소 가족입니다. 아빠, 엄마, 아, 아이들 이렇게 있는 거예요. 어, The Amoroso family. Amoroso A가 모음이죠. I A O 모음 앞에서는 The Amoroso 하지 않고 The Amoroso family 이렇게 되죠. 그래서 아모로소 가족 하면은 The Amoroso family 이게 뭐랑 같냐 하면요. The Amorosos랑 같아요. Sos 이렇게 해서 예, 아모로소 가족들 The Amorosos랑 같아요. 여기도 나오죠. The Cooper Family, The Cooper Family 하면은 쿠퍼씨 가족이죠. 쿠퍼가 이제 성이에요, 성. 그래서 쿠퍼네 가족은 뭐랑 똑같다고요? The Coopers랑 같아요. 뭐 the는 대문자 쓸 필요 없죠. The Coop, 어, Coopers랑 같은 거죠. 그럼 김씨네 가족은 어떻게 돼요? The Kim Family 혹은 The Kims 이렇게 되죠.
그렇죠? 장씨네 가족은 The Zhang family 혹은 The Zhangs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네, 이렇게 어, 아무개네 가족 그러면 The Amoroso family 혹은 The Amorosos, The Cooper family 혹은 The Coopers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모로소 가족입니다. We are from Mexico. 우리는 멕시코에서 왔어요. We are from 뭐뭐 출신인, 뒤에 거에서 온 이런 뜻이죠. Right now, now는 지금이고요. Right now 하면은 바로 지금이에요. 예, 지금보다 좀 강조한 거죠. 지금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정확히 잰 건 없어요. 지금 그러면은 어, 앞뒤로 뭐 이, 삼 분 이다 그러면은 이, 삼 분을 포함해서 지금 그러면은 보통 뭐 앞, 앞으로 어, 과거 이 분, 어, 뭐요? 예, 지나간 이 분, 그래서 한 오 분 정도를 지금이라고 치면 right now 하면 지금 바로 요 순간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바로 그게 그거예요. 예, now나 right now는 똑같은 거지만 어, 한국말로는 지금과 바로 지금 그 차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Right은 강조예요. 바로 라는 뜻이에요. Right은 여기서 여기서 어, 옳다 그르다 할 때 right이 아니라 예. 그리고 발음은요. right now, right now가 많이 익숙하신데 아니에요. Right now 하고 스타카토. 이건 중요해서 빨간색으로 칠게요. Right now보다 right now 그럼 잘 못 알아듣고요. Right now 하고 딱 끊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게 뭐냐 하면 영어는 무조건 굴린다고 생각하셔서 한국말로도 굴리는 연습을 시키는 학원조차도 있어요. 비싼 학원인데. 예, 그래서 제가 너무 기가 막혔는데, 네, right now 아니고, 예, 한국말도 굴리지 마시고요. 영어는 무조건 굴리는 게 아니라 뭐라고요? 영어는 또 잘 끊으셔야 돼요. 굴릴 때 굴리고, 예, 끊을 때 잘 끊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를 끊어야 된다는 걸 모르시는 분이 너무 많습니다. 예, 그래서 무조건 굴린다고 생각하시는 걸 마음을 접어두시고요. 굴리는 거는 뭐 이십 퍼센트도 안 된다 하면 끊는 거는 삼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래서 끊는 걸 앞으로 제가 스타카토 많이 찍어드려요. 그 스타카토만 잘 지키셔도 영어가 아주 네, 맛깔나게 들리면서 외국인들이 내 말을 좀 듣고 싶어 한다라는 거예요. 내 발음이 좋으니까. 네. Right now 하면요. Right now보다 right now, right now. 옆에 짝꿍이 졸다가도 깰 수 있도록 예, right 하고 딱 끊으셔야 돼요. Right now, right now, right now고요. 또 이거는 발음을 잘 못하신 게 R 발음 때문에 못하십니다. Light now 이렇게 하세요. Light 아니고 light은 L 발음입니다. Light, light 아니고 right, right, right. Light 아니고 right, light 아니고 right 예요. 그래서 light 하면은 L, L, L은 뭐죠? Light 하면은 빛이죠. 빛. 예, light, 라, 라예요. 라. 를 한 박자 해야죠. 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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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 아, 십분의 일 박자로 짧게 라, 라, 라 해서 혀가 천장에서 딱 붙었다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상당히 강하죠, 발음이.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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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저희 랄라 English가 그래서 이거잖아요. 라라 아니고 랄라. 이거는 라라죠. 예, 이건 랄라예요. 랄라, 랄라, 라라, 라라, 랄라. 라라, 라라는 굴러가죠. R이 있으니까 굴러가고요. L은 굴리면 절대 안 되고요. 랄라 얘는 라라 라라 우라 라 이렇게 돼요. 그래서 R은 우부터 시작해야 돼요. 우하고 right 나오거든요. Right 이거는요. 우라를 한 박자 하시되 우, 우를 어떻게 해요? 십분의 일 박자로 빨리 하시는 거죠. 라, 우라. 우는요. 그러니까 발음한다기보다 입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죠. 라, 라, right now, right, right 하면서 딱 끊어야 돼요. Right now, 바로 지금. Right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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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now. 이걸 이렇게 이제 원래 한국말로 쓰면 안 되지만, 네, 한국말 아니에요. 한국말과 영어는 발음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강의할 때만 좀 씁니다. Right now, right now 연습 많이 하세요. 그래서 여기를 따닥 치시고 앞으로 가셔서 하시고, 따닥 치시면, 아, 이 정도를 따닥 치시면 십 초 앞으로 갑니다. 그래서 따닥 따라하고 따닥 따라하고 여섯 번 이상 따라하세요. Right now예요. 바로 지금은 we are living. 우리는 살고 있는 중이다죠. be 플러스 ing 뭐 하는 중이다. Live에서 나왔죠. 살고 있어요. 시카고에 살고 있습니다. 도시 이름 앞에 in 쓰죠. 나라 이름 앞에도 in 씁니다. 시카고, 시, 시, 시카고 아니고 쉬, 쉬예요. 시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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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카고 이렇게 되죠. 시카고에 살고 있습니다. We are having a good time. Have a good time. 이 두 줄이에요. Have a good time. 많이 들어보셨죠? 재밌는 시간을 보내다, 즐겁게 보내다 예요. 그래서 어, 진짜 재미없었어 그러면 have a bad time이 되겠죠. <laughs> 네, 그래서 we are having이니까 현재 진행이에요. 그래서 재밌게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이사 와서 예, 멕시코에서 미국으로 이사 와서 즐겁게 보내고 있는 중인 거예요. We can do many interesting things here. 우리는 here 여기에서 많은 흥미로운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Interesting, 재미있는, 흥미있는 어, thing, 것도 되고 일도 돼요. 흥미로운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가 되죠. 그러니까 새로운 데 이사 오면 재밌는, 재밌다기보다 좀 흥미롭죠. 어머, 이런 것도 있어, 이런 것도 있어, 이런 거죠. 그래서 흥미로운으로 제가 번역한 거죠. 그래서 흥미로운 일들을 할 수 있다가 되죠. can은요, 할 수 있다 할 땐 강조되지 않아요. 그래서 we can do 하면 안 되고 we can do 이렇게 돼요. 그래서 can보단 can으로 약화돼요. We can do, we can do. 못한다 그럴 때는 강조가 돼요. 그래서 can't 하지 않고 t를 발음 안 하면서 we can't do 하면은 못한다가 됩니다. 할 수 있다는 we can do, 못한다 we can't do, we can't do 이렇게 돼요. We can t가 발음 안 나면서 we can do 아니고 we can't do, do가 조금 세죠 발음, 세지죠 발음이. 그래서 연습해 볼까요? 이거 중요한 건데 뭐 앞으로도 많이 나오고 이전에도 많이 나왔습니다. We can do고요. 할 수 있다는, 할 수 없다, not이 들어가면 강조해요. We can't do 이렇게 됩니다. We can't do. 이건 do고 이건 do가 돼요. 예, 해볼게요. We can do. We can't do. We can do. 할 수 있다. We can't do. 할 수 없다. We can do. We can't do.
We can do. We can't do. We can do. We can't do. We can do. We can't do. 네, 여기를 따닥따닥 치시면 이십 초 앞으로 갑니다. 따라하시고 이십 초 앞으로 따라, 따라가고 이십 초 따라하고. 제가 그래서 계속 해가지고 뭐 이 분 내내 제가 해가지고 따라하세요 할 수도 있지만 이미 이거를 아시는 분들도 많아요. 앞에서 제가 강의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이십 초만 해드리고 어, 처음 들으신 분들 빨리빨리 따라하라고, 처음이나 아니면 내가 이거를 정확히 못 하시는 분들은 자꾸 자꾸 따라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때그때 제가 이렇게 부분 연습 시켜드릴 때 빨리빨리 하세요. 그때그때 부분 연습을 잘 챙겨가시면 이 다음에 신나게 따라 읽기, 문장 쭉쭉 따라 읽을 때 어, 뭐죠? 예, 멈칫멈칫하지 않고, 예, 덜컹거리지 않고 그리고 줄줄줄 유창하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we can do. 그러니까 부분 부분을 잘 읽어야지 문장 읽을 때 잘 따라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많은 흥미로운 것들을 여기에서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이제 미국으로 이민 온 거예요. 어디로요? 시카고로. 그죠? 네. We can swim in the lake. 우리는 lake, 호수에서, 호수 안에 퐁당 빠져서 in입니다. in. 예, 수영을 할 수 있어요. Can 강조 안 한다 해서 할 수 있는 건, 그래서 we can swim 아니고 we can swim입니다. 예. We can visit 이렇게 되죠. 우리는 방문할 수 있어요. Art Institute. Institute는 기관이에요. 그래서 미술기관, 예술기관이니까 미술관을 얘기하는 거죠. 미술관, 화랑 예, 이렇게 되죠. Art Institute. 우리는 미술관을 방문할 수 있습니다. Institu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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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t Institute, Art Institute, Art Institute, Art Institute, Art Institute, Art Institute. 따닥따닥 누르셔서 이십 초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따라하시고 왔다 갔다 하세요. 곱하기 다섯 번. 예. Institute 하지 않죠? 이런 걸 tute 하니까 못 알아듣는 거예요. Native들이 institute 해서 tute. 여기는 스타카토 살짝 되죠. Institute, institute 하고 말죠. tute 하지 않아요. We can see, 이것도 we can see죠. can 약화돼요. 할 수 있는 건 예. 우리는 높은 건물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높은 건물 그러면 high building 할 것 같지만 건물은 high 안 써요. High building 하지 않고 tall building, 키가 큰 빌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영작하시라 그러면 전부 다 예, 거의 다 high로 쓰시는데 아니고 어 뭐죠? 높은 건물 하면은 tall buildings, high building 안, 안 쓴다라는 거. 키가 큰 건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tall buildings, 우리는 높은 건물들을 볼 수 있습니다. 고층 건물들을 볼 수 있다가 되죠. 넘어갑니다. 이게 이제 본문 내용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묻고 대답하는 게 나옵니다.
당신들은이죠? 당신들은 쿠퍼 가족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가족이니까 당신은 아니고 당신들은이니까 여기서 이제 you는 여기서 복수형이죠. 예, 여러분들은, 당신들은 쿠퍼 가족입니까? 아니요, 우린 그렇지 않아요. 대답을 어, 당신으로 물어봤으면은 I로 대답하겠지만 당신들이니까 we로 대답하죠. 비동사로 물어보면 비동사로 대답하고 aren't는 뭐의 줄임말이에요? Are not의 줄임말인 거죠. 그리고 뒤에 뭐가 생략돼 있어요? No, we aren't the Cooper family. 똑같으니까 생략한 거예요. 똑같으니까 생략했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어, 복병이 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쉬울 것 같지만 아니에요. Cooper family. P하고 F 사운드를 구분하는 걸 상당히 어려워하십니다. 이것만 하셔도 꽤 레벨이 몇 단계 <laughs> 올라갑니다. 네. P, F 사운드. 네, 중요합니다. 그래서 Cooper family 아니에요. 둘 다 F로 하시거나 Cooper family 해서 둘 다 P로 하시면 안 됩니다. Cooper인데요. 원래는 퍼잖아요. 퍼. 그런데 Cooper 해서 이게 경음화가 돼요. 뿌처럼 들려요. 경음화처럼 된 소리가 됩니다. 그래서 Cooper 게다가 R까지 있으니까 구부려야 돼요. 좀 힘들어요. 천천히 해보시면 돼요. Cooper, Cooper, Cooper 구부려요. 뿌 하면서 Cooper, Cooper. 거기다가 이제 F 발음 하셔야죠. Family, Coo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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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mily. 여기를 따닥따닥 이십 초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이십 초 따라하시고 왔다 갔다 다섯 번 이상 하세요. 자신 있을 때까지. 앞으로 또 나오긴 하지만 이번 기회에 그때그때 내 걸로 가져가세요. 이번에 완벽하게 내가 완벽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자신 있게 하시면 다음에 이런 거 비슷한 발음 나올 때 그냥 넘어가셔도 되잖아요. 네, 그래서 시간을 버는 방법이에요. 그때그때 제가 디테일로 별표 치시고 이거 왔다 갔다 하세요. 그럼 꼭 왔다 갔다 하세요. 일 분밖에 안 걸립니다. 네. 그래서 당신들은 쿠퍼 가족인가요? 아니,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아까 아모로소 family이기 때문에 아니라고 대답한 거죠. Are you from Italy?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 당신들이겠죠. 당신들은 이제 가족이 이렇게 네 명 있을 때 대고 물어보는 거예요. 직접. 당신들은 이달, 이탈리아에서 왔습니까? 이태리 출신입니까? 가 되는 거죠. 이탈리아는 이탈리아, 예를 들어서 진짜 이태리에 가면, 이탈리아에 가면 그 나라 말로는 이탈리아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영어로는 이 이렇게 써요. 이렇게 쓰고 발음은 이탈리 하지 않고 Italy 약화돼요. 약화. 이탈리에서 Italy, Italy로 약화돼요. Italy, Italy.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알아듣겠어요? Are you from Italy? 그럼 뭔 소리? 이러지 마시고 지금 연습한 다음에 아, 이탈리아는 Italy라고 발음하니까 남들이 Italy 하면은 뭔가 국가 이름일 때는 빨리 놓치지 말고 이탈리아라구나 라고 알아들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발음이 잘 되면 남의 발음 알아들어요. 내 발음 안 되면 남의 발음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Are you from Ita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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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aly.
Ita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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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aly. Are you from Italy? Ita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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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aly. 따닥 하시고 따라하시고 따닥 하시고 따라하시고 십 초씩 앞으로 가서 곱하기 여섯 번 따라하세요. 네. 당신들은 이탈리 출신입니까? 아니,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복수로 물어봐서 we로 대답했습니다. 생략된 건 뭐라고요? No, we aren't from Italy. 똑같으니까 생략한 거죠. 똑같은 말 입 아픕니다. 똑같이 하면. 네. Are you? 당신들은 시카고에 살고 있는 중입니까? R I N G 현재 진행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당신들이니까 we로 대답했고 비동사로 물어서 비동사로 대답하고 뒤에 생략된 건 living in Chicago. Yes, we are living in Chicago. 똑같으니까 생략해버린 거죠. 네. Can you swim in the lake? 당신들은 호수에서 수영할 수 있나요? 네, 우리 할 수 있어요. can으로 물으면 can으로 대답하고 비동사로 물으면 비동사로 대답하고 이거 눈으로 보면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을 겁니다. 하지만 직접 외국인이 물어보면은 어버버 하다가 말아요. 왜? 연습을 안 했기 때문에 혀를 연습해, 연습해 놓지 않고 어, 갑자기 이제 외국인이 가고 나면 이제 혀를 나무라죠. 너 혀야, 너 그렇게 말을 못해. 왜요? 주인님이 연습을 안 시켜줬기 때문에 다 내 잘못이에요. 혀가 잘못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평소에 혀를 많이 놀려서 연습을 해놓으면 나도 모르게 혀가 알아서 움직여요. 네, 그거 바로 옹알이 연습하는 사이트입니다. 저희가 그 채널입니다. 옹알이입니다. 그래서 어, 당신들은 호수에서 수영할 수 있나요? 네, 할 수 있습니다. can으로 물어서 can으로 대답했다는 거죠. 당신들은 높은 건물들을 볼 수 있습니까? 네, 볼 수 있습니다. can으로 물어서 can으로 대답하고 high building 하지 않고 tall building 한다. 안 끝났습니다. 넘어갑니다. 네, 여기가 끝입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여러분 뭐 하시나요? 네, 좋아요를 꾹 누르는 타임 살짝 네, 이 초만 쉬고 <laughs> 가시는 거예요. <laughs> 좀 많아서, 예, 그 많을수록 쉽습니다. 예, 그래서 어려운 걸수록 짧게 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게 다 공학적으로 너무 잘 짜여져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아세요. 네, Peter and I, 피터와 내가 두 명이 주어인 거죠. 두 명이 at the park, 공원에 있습니다가 되죠. 공원은요, at the park 해도 되고 in the park도 해도 돼요. 그래서 둘 다 같이 써준 거예요. 둘 다 연습하시라고. 그래서 피터랑 나랑 공원에 있습니다. 두 명이에요. 어, I인데 어떻게 am이 아닐까요? 라고 생각하시면, 예, 그래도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 분입니다. 예, I일 때는 am이잖아요. 그런데 I 혼자일 때는 am이에요. 그런데 얘네가 두 명이, 피터랑 나 두 명이니까 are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I인데 am이 아니니까 틀렸다 하시면 안 돼요. I 혼자 있을 때는 am이지만 피터랑 나 그럼 두 명이에요. 엄연히 두 명일 때는 are 씁니다. 피터랑 나는 공원에 있습니다. 가 되고요. 또 여기서 이제 또 눈여겨보실 게 뭐냐. 한국말은 나랑 너랑 그래요. 뭐 너랑 나랑도 되지만 나랑 너랑 보통 나랑이 앞으로 많이 옵니다. 그런데 영어에서는 영어는 별로 겸손한 영어라고, 겸손한 그 언어라고 배우지는 않았거든요. 예, 왜냐? I가 항상 대문자다. 그래서 나는 중요하다. 이렇게 예, 내가 중요한 언어다. 이렇게 배운 적이 있는데 그것보다 영어가 상당히 <laughs> 여기선 겸손해요. 나를 항상 뒤에 놓습니다. 나랑 너랑이 아니라 you and I 하죠. I and you는 못 들어보셨죠? 예, 그래서 어, 내가 들어가면 나는 항상 뒤쪽에 놓습니다. 그래서 피터랑 나는 공원에 있습니다. 그래서 피터랑 나는요, 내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들이 아니라 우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I가 일 인칭이잖아요. We도 일 인칭이 되는 거죠. 그래서 I는 일 인칭 단수라고 하고 한 명, we는 일 인칭 복수라고 합니다. 나까지 포함해서 내가 들어간 예, 두, 두 명 이상 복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피터랑 나는 공원에 있습니다. 피터랑 나를 대명사로 쓰세요. 대신 쓴 명사로 쓰세요. 그럼 we가 되는 거죠. 우리는 공원에 있습니다. We are의 줄임말 we are, we are, we are 이렇게 되고요. 우리는 are playing 네, 풋볼을 하고 있습니다. 풋볼은 American football이죠. 그래서 미식 축구를 풋볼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좋아하는 그 축구는 soccer죠. soccer, soccer. 예, 월드컵 경기 나가는 거는 soccer. 풋볼은 미식 축구, American football. 뭐 럭비랑은 또 다르다 그러는데 저는 잘 몰라요. 뭐 럭비랑 또 다른 거래요. 예, 럭비 비스무리한 건데 뭐, 어, 남자들은 잘 알더라고요. 그래서 we are playing football. 우리는 어, 미식 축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are ing가 현재 진행이잖아요. 여기 이제 커다란 복병이 숨어 있는 거 눈치채셨나요? 아까 앞에서 한 거예요. 이거 진짜 아까 그거보다 더 힘듭니다. 왜? Play, foot, ball. 예, 세 개를 조심해. <laughs> 셋 다 F로 하거나 셋 다 P, 뭐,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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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로 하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 Play, foot, ball 이렇게 돼요. Play, foot, ball. P하고 B는요, 입 모양은 똑같아요. P, B. 한국말 파, 바처럼. 예, 그래서 두 입술이 딱 붙었다가 똑똑 떨어지기만 하면 되는데 F는 예쁘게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Fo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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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ot. 예, F 발음 안 되는 분도 간혹 많으신데 한 이 년 정도 옹알이 하시면은 되세요. 제가 하루아침에 고쳐드리려고 노력해봤는데 하루아침엔 안 되고 잘 힘들어 하시고 괜히 좌절만 하시고, 예, 그래서 그냥 많이 듣고 따라 하시다 보면 본인 발음도 깔끔해집니다. 그래서 어, 본인 잘했다고 그냥 혼자서 막 하지 마시고 꼭 따라 읽으세요. 왜냐하면 내 귀가 샤워가 되면서 내 혀도 이제 따라, 따라하게 됩니다. 원어민 따라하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갑자기 원어민 하면 굴리니까 힘드시니까 저를 징검다리로 밟고 가세요. 그래서 학습자 이렇게 구독자님 계시면 그 다음에 원어민 있으면 간격이 너무 커서 스테파니가 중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를 밟고 지나가시면 징검다리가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제 강의를 많이 따라 읽으시고 나중에 원어민 들으면 다 들려요. 걱정 마세요. 예, 그래서 음, 뭐 하다가 네, P, F, B 이거 힘듭니다. 이거 잘하시면은 레벨 상당히 올라간다 그랬어요. 네. Playing football, playing football, playing football, playing football, playing football.
Playing foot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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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ying football 하셔서 여기를 따닥따닥 이십 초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다섯 번 혹은 자신 있을 때까지. 그래서 playing football 하지 마시고 football 아니고 playing football 아니고 playing football. 세는 건 F만 세면 됩니다. 그래서 we are playing football 이거를 자연스럽게 자신 있게 하실 때까지 네, 연습하세요. 디테일 부분 연습하셔야지 어, 이따가 신나게 따라 읽기 파일 문장 빡빡 이제 빨리빨리 읽잖아요. 그럴 때 잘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호세 이거는요 조스 아니고 이거는 이제 스페인어죠. 스페인어 이름이에요. 스페인어. 그래서 이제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이렇게 있으면 제가 북아메리카에 세 나라 있는 줄 알았어요. 세 나라 뭐 있어요? 캐나다, 캐나다, 미국, 멕시코 세 나라 있는 줄 알았더니 뭐 제가 퀴즈를 냈죠. 예. Common sense 퀴즈를 냈는데 하, 찾아보니까 <laughs> 스물 몇 나라가 있대요. 뭐예요? 위에 그린란드, 알래스카? 뭐 거기까지 치는 데도 있고 여기 뭐 중남미까지 막 치는 게 많아가지고 세 나라가 안 나오더라고요. 저는 답을 세 나라인 줄 알고 냈는데. 예. Anyway, 예. 그래서 이 여기 지금 이 북아메리카 예. 와 남아메리카 대륙인데 남미가 거의 다 스페인의 침공을 받았었죠. 천육백 년대 십칠 세기인가 그때. 그래서 스페인, 그러니까 멕시코까지 전부 이렇게 전부 스페인의 한 나라만 빼고 브라질이에요? 어디예요? 예, 한 나라만 빼고 어, 스페인의 침공을 받아서 이삼백 년, 이백 몇 년 동안 에, 했기 때문에 음, 그 식민지였기 때문에 그 자기 나라 말을 거의 잊어버리고 거의 스페인어로 쓴, 그리고 아직까지 자기 나라 말도 남아있는 데도 있긴 하지만, 예, 그래서 명맥만 유지하고 거의 스페인어로 다 통한다 그러죠. 그래서 어, 스페인, 스페인식 이름입니다. 스페인에서는요 J가 흐 발음 나요. 흐. 그래서 호우스 하지 않고 호세, 호세 많이 들어보셨죠? 호세, 호세, 호세입니다. 호세. 예, 그래서 어, 호나우두도 뭐예요? 이렇게 쓰잖아요. 로날드 아니고 호나우도 이렇게 읽죠. 호나우도. 이 R도 흐 발음 나고 J도 흐 발음 나는 거예요. 영어랑 좀 다릅니다. 그래서 호세, Tom and I 이렇게 됩니다. 호세, Tom and I. 그래서 남미는요, 이름이 별로 없대요. 이름이 다양하지 않대요. 한국, 한국은요, 이름이 얼마나 다양해요. 막 새로운, 게다가 이제 뭐 한국말 이름 지어준다고 뭐, 뭐 새로운 한국말 이름도 막 생겨나고 정말 다양한데, 이제 남미는 거의 좀 이름이 다양하지가 않아서 길, 이제 남자들이 쫙 백 명이 지나간다면 호세 그러면 삼, 삼분의 일은 쳐다본대요. 예. 그래서 <laughs> 아, 네. 진짜예요. 네, 거짓말 아니에요. 호세, Tom and I. 호세랑 탐과 나는, 나도 역시네요. Too, 뭐뭐도 역시, 나도 역시. 호세랑 탐, 그리고 나, 세 명이죠. 또 역시 공원에 있습니다가 되죠. 세 명이 주어져, 세 명. 호세, 탐 and I. 자, 세 명 나열할 때 일, 이, 삼이잖아요. 그러면 일 and 이 and 삼 이렇게 쓰지 않아요. and를 그러면 백 개 나열하면 and를 구십구 번 써야 되니까 얼마나 복잡할까요? 그래서 그냥 여기는 커마만 써요. 일, two and three 이렇게 되죠. 구십구, 백 개를 나열합니다. one, two, three and 안 써요. 쭉 쓰다가 ninety-nine and 백, 예, 백 이런 식으로 and 한 번만 씁니다. 예, 나열할 때 여러 개 쭉 나열할 때 and 한 번만 쓴다. 접속사 맨 끝에다가 쓴다. 맨 끝에서 한, 하나만 남기고 그래서 Jose, Tom and I 이렇게 되죠. 그래서 호세랑 탐과 나, Jose and Tom and I, and and 두 번 안 쓴다라는 거예요. Jose, Tom and I 이렇게 되죠. 이 세 명이 또 역시도요. 예, 또 역시 아까 피터랑 나도 있었는데 이 세 명도 역시 공원에 있다. 그래서 공원에는 at도 되고 in도 되는데 보통은 이제 at이 조금 작고 in은 좀 큰 개념인데 꼭 그렇지만도 않아요. 보통은 그래요. 예, 그래서 어, I인데 어떻게 am이 안 되냐? 아니라 그랬죠? 세 명이니까 are가 되는 거예요. 예, 세 명도 공원에 있습니다. 세 명, 내가 포함됐으니까 일 인칭이죠. They, 그들이 아니라 우리가 되죠. 우리는 공원에 있습니다. 똑같이 처음 썼으면 in 썼으면 in 쓰고요. 여기는 s 쓰니까 또 s죠. 여기 at 해놓고 여기는 in 이렇게 안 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공원에 있고요. 우리는 아이스크림을 먹는다예요? 먹고 있다예요? 먹고 있다죠. 먹고 있는 중이다. 현재 진행형 be 플러스 ing. 네. We are의 줄임말 we are 이렇게 되고요. 제인과 나는 두 명이 주어, 주어죠. 네. 어, 노래 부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제인과 나, can 같은 거는요. 뭐 그런 거, 뭐, 뭐 m, r 이렇게 변하지가 않죠. 예, 조동사라 그러는데 이거는 편해요. I can sing, Jane and I can sing. 뭐 단수든 복수든 상관없습니다. 제인과 나는 노래 부를 수 있다. 내가 들어갔는데 내가 또 뒤로 썼죠. I and Jane 하지 않고 Jane and I 한다는 것. 예, 제인과 나는 노래 부를 수 있어요. 내가 들어갔으니까 우리죠. 우리는 노래 부를 수 있다. 우리는 노래 부르고 있다. 현재 진행. R 플러스 be 플러스 ing죠. 예. We can sing. 이것도요. We can sing 하지 않고 앞에서 했듯이 we can sing 약화된다 그랬어요. We can sing, we can sing, we can sing 하면 못 부른다가 됩니다. 그래서 we can sing, we can sing 한다는 것. 네. 그 다음 Pedro and I, 페드로와 나는 피아노를 칠 수 있어요가 되죠. Can 이것도 약화되죠. Pedro and I can play. I can play 이렇게 되죠. Pedro and I can play 이렇게 되죠. I can play. Can이 올라가지 않아요. 네. 그 다음 피아노를 치다. 어, the가 이제 중요하죠. 예, 그래서 악기 이름 앞에 the를 붙인다라는 거. 예를 들어서 아까 에, play football 할 때 볼게요. Play football 할 때에는 the 안 붙였죠. 예, play football 할 때에는 the를 안 붙입니다. 뭐예요? 어, 경기할 때는 play baseball, play football 할 때는 the 안 붙이고 그냥 play football 이렇게 되는데 악기를 연주하다, 이제 play가 연주하다는 뜻일 때 악기 이름 앞에는 play piano 아니고 play the piano, the를 붙인다. 악기 이름 앞에는 play the piano, play the piano 이렇게 돼요. 그래서 두 명은 피아노를 연주할 수 있어요. 우리는 그러니까 페드로랑 나는 내가 들어왔으니까 일 인칭이니까 we로 받는 거죠. They가 아니라 우리는 피아노를 칠 수 있습니다. We can play 이렇게 되죠. We can play, we can play, we can play 이렇게 되고요. We are playing the piano. 우리는 피아노를 지금 연주하고 있어요. R I N G 현재 진행형이고요. The piano, the piano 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별로 쉬워 보여도 이렇게나 챙길 게 많답니다. 예, 그런데 이걸 언제 다 챙기나 하지 마시고 어, 설명 여러 번 들으시면 귀에 못이 박히도록 내 귀가 알아서 다 차곡차곡 저장합니다. 많이 들으시면. 네, 그래서 오늘도 긴 설명 들으시느라고 수고하셨고요. 설명만 듣고 배 두들기지 마시고, 네, 신나게 따라 읽기 많이 따라 읽으시고, 그리고 또 뭐죠? 삼 종 세트 올려드리죠. 네, 그래서 실전 연습 한국말로 보고 줄줄줄 금방 딱 보고 동시통역가처럼 줄줄줄 나올 수 있도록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네, 수고하셨습니다.